안녕하세요. 서초동 법무사 김철중입니다. 오늘은 법원 의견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벌금형 약식기소가 된 경우에는 법원에서도 약식재판을 해서 벌금 액수를 척제한 다음에 만약에 음주운전 같으면 음주운전자에게 약식명령서를 발송하고 이를 수령한 운전자가 벌금을 납부하면 그게 끝나는데, 그 검사가 구공판으로 기소를 한 경우에는 법원에서는 약식재판을 하지 않고 정식재판을 하게 되는데요. 이럴 때 법원으로부터 뭐 공소사실 및 국선변호인의 조력을 발수, 받을 수 있다는 안내문, 국선변호인 신청서와 함께 의견서를 작성해 제출하는 공문을 받게 되는데요. 이와 같은 공문을 받게 되면 당사자는 이제 어떻게 대응할지 혼란에 빠지고 또 대충 칸 메꾸기는 줄 알고 칸만 메꾸고 이러는데 전혀 그렇게 하면 안 되고요. 그 전문가인 저 같은 사람은 이래갖고 양식이 다 있어요. 그 워드로 깨끗이 써야 내야 되고 내용도 부인하는 경우와 어 그리고 혐의를 다 인정하는 경우 달라지고 반성문하고 탄원서 같이 내면 되는데요. 그것도 일관적으로.